자, 일월 사일 어, 새해의 첫 장이 오늘 열리고 닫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코스피, 코스닥 정말 엄청나죠. 어, 삼천 포인트 다 돼갑니다. 뭐 삼천 포인트 충분히 뚫을 수 있는 힘이 느껴지죠. 아무리 봐도. 자, 코스닥 차트도 보시면 어, 천 포인트 다 돼가네요. 어, 저희 시장에서 천 포인트와 어, 거래소 삼천 포인트를 볼 줄은 어, 상상도 못했습니다. 십 년 전만 해도. 아, 정말 엄청나죠. 누구나 돈 벌 수 있는 장입니다. 어, 모든 돈들이 주식시장에 쏠려 있고 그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가고 있습니다. 개미들의 승리인지 어, 끝까지 지켜봐야 알겠지만 어, 정말 대단하죠. 요새 주식 안 하는 사람을 찾기 힘들 정도로 어, 정말 주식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기 전에 자, 종목을 한번 봐야겠죠. 자, 오늘 고바이오랩. 자, 결국엔 전고점을 뚫어줬습니다. 전고점을 뚫고 이 오만 원대에 큰 물량을 충분히 뻗어주고 장중에 상한가까지 갔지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네요. 좀 아쉽긴 하네요. 이게 상한가까지 갔다면 쭉쭉쭉 더 오를 테지만 좀 멈춰줬다는 거. 그러면 우리에게 매수 기회가 줄 수 있다라고 분명 생각합니다. 그럼 어디서 해야 되냐? 자, 오만 천 원이죠. 이 오만 천오백 원 이 근처에서 충분히 어, 지지가 된다면 그때 종가 매수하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다. 자, 삼 분 봉을 보시더라도 자, 이렇게 쭉 올리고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쭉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정말 정석적인 어, 차트다. 어, 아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오만 천 원이 이탈되면 그때 손절해도 늦지 않거든요. 이 갖고 계신 분들은 어, 그렇게 쭉쭉 더 들고 가시면서 어, 수익 실현을 하시는 걸 어, 저는 추천드립니다. 당연히 신규 매수는 이 오만 원 근처까지 와야 된다. 그래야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자, 신성 델타테크입니다. 신성 델타테크. 자, 안 좋습니다. 윗꼬리가 달리고 음봉이 떴고 거래량도 많이 터졌다. 삼진아웃, 원아웃, 음봉 투아웃, 윗꼬리 원아웃, 음봉 투아웃, 거래량 쓰리아웃. 자, 삼진. 그러면 쳐다도 보지 말자. 그리고 주식 과열 예정이 떴다. 또 쳐다보지 말자. 아, 좀 씁쓸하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런 거 쳐다보지 마세요. 툭툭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는 칼날 잡을 필요 없다. 이 투자 주의 예정이 어, 삭제되면, 이 주의가 삭제되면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은 신성 델타테크 그냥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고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. 아무리 떨어져도 큰일 납니다. 삼진아웃 뜬 종목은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. 삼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갭이 높게 뜨고 뭐 저점을 그래도 잘 버텨는 줬다 생각되네요. 어, 거의 뭐 잘 해줬는데 그래도 이 삼진아웃, 이 거래량이 많이 실린 윗꼬리 달린 음봉이다 이러면 하락할 가능성이 굉장히 어, 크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종목은 절대 아니다. 그냥 관심 가지지 말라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포스코 ICT 뭐 공급계약 체결 뭐 떴죠. 자, 어떻게 됐을까? 일봉에 전고점을 뚫어줬습니다. 결국 굉장하죠. 엄청난 힘이 느껴지고 팔천오백 원 장중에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지만 그래도 십 퍼센트는 지켜줬다. 이 팔천삼백 원을 지켜줬기 때문에 충분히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. 갖고 계신 분들도 당연히 이 팔천삼백 원이 이탈되기 전까지는 굳이 뭐 수익을 실현할 필요 없겠죠. 올라가면서 서서히 수익을 실현하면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. 하지만 이 팔천삼백 원을 뚫어주지 못하고 흘러내린다. 그러면 무조건 손절 비중을 확실히 줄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삼 분봉도 보시면 이렇게 쭉 올렸다가 슬금슬금 계단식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쭉 올릴 확률이 더 높겠죠. 하지만 어, 그래도 이 팔천오백 원대에 강한 지지 라인이 있어 줬기 때문에 그나마 팔천오백팔십 원이 지켜줬다. 이 팔천오백 원 라인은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기 때문에 어, 이 신규 매수를 하기엔 팔천오백 원도 어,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팔천오백 원에 한 번 더 지지를 해준다면 그때 시, 어, 종가 매수하는 것도 어, 단기간에 좀 좋은 수익을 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녹십자셀입니다. 녹십자셀. 자, 녹십자셀 투자 과열 예정. 그럼 뭐다? 쳐다보지 말라. 좋은 종목이 아니다. 아, 좋은 종목이 아니라기보다는 이 주식에, 주식시장에 주의를 준 종목을 굳이 매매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이 육만 원대를 강하게 뚫어주고 지지를 해줬다. 밑에 갖고 계신 분들도 아직까지 충분히 홀딩이 가능하다. 하지만 육만 원이 종가상 이탈되면 굳이 계속 들고 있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뭐 종가 매수하신 분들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돼요. 왜냐, 이 육만 원대의 중요한 부분점을 지켜줬기 때문에 육만 삼백 원이라는 가격으로 지켜줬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간에 또 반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쭉 올라가다가 어, 이 열두 시 사십오 분쯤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반응을 보여줬죠. 자, 계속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더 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합니다.
자, 녹십자셀 봤고요. 자, 그 다음 하나기술입니다. 하나기술. 자, 하나기술도 자, 투자 주의 예정 종목. 자, 한번 보죠. 뭐 윗꼬리 달렸고 음봉 떴고 거래량은 뭐 괜찮다 봅니다. 뭐 삼진 아웃은 아니지만 투아웃이죠. 그럼 여러분들은 조정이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라. 조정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이 십삼만 원 근처, 이 십삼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거든요. 이 십삼만 원 근처에서 어, 지지가 되면서 어, 종가가 마감된다면 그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 분명 단기간에 좀 큰 차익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하나기술은 십삼만 원대로 대응을 해주시면 신규 매수자분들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. 자, 삼 분봉도 보시면 이렇게 흘러주고 있다. 어, 지금 거의 보합에 가깝죠. 보합에 가깝기 때문에 아직까지 위로 쏠지 밑으로 쏠지는 세력들도 지켜보고 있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. 아직까지 세력들이 여기 이 평단, 높은 평단가에 묶여있기 때문에 분명 털어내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돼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하나기술도 어, 이 십삼만 원대에 신규 매수자분들도 대응을 하시면 분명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